자, 두 집합이 있고요. 그 두 집합의 교집합이 A라는 것은 A와 B의 공통 부분이 A다 라는 얘기야. 그런데 부등호가 있으니 연립부등식을 풀어달라는 얘기가 됩니다. A를 보자. 어, 결국은 이항을 하면 어, 밑이 사인 로그 x 플러스 일이 아, 이항을 못하는구나. 절대값이어서. 그죠? 그러면 절, 어쨌든 절대값이 하나니까 얘가 빼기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로 표현이 되겠죠. 이 절대값을 풀어낸 겁니다. 그래서 빼기 일부터 일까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일을 더하면 어떻게 돼? 일을 더하면 얘 영이죠. 그 다음에 일 더하면 사라지죠. 그 다음에 여기 일 더하면 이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로그를 없애기 위하여 이렇게 밑을 사로 만들어주면 일보다 큰 놈을 했기 때문에 부등호는 바뀌지 않고 사의 영제곱은 일, 그 다음에 얘 소거가 되면서 x 플러스 일, 사의 제곱은 십육, 여기까지 올 겁니다. 따라서 일을 뺀 영에서부터 십오까지가 x의 범위더라. 일단 하나 찾았습니다. 자, 이번엔 B라는 집합을 확인해 보면, 자, 얘는 지금 삼 에이하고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어, 삼 에이가 여기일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여기가 삼 에이고 여기 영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첫 번째, 음, 삼 에이가 영보다 크다면 이 경우입니다. 그럼 결국 영보다 작은 쪽은 영이니까 영에서부터 삼 에이가 범위입니다. 그러면 얘와 요 이 번, 일, 이 번의 교집합이 일이 돼야 한다고 그랬어. 자, 이제 해석을 해보자고. 수직선 그려놓고 고민을 해봅시다. 자, 영에서 십오까지가 있어. 그런데 얘는 영에서 삼 에이까지야. 근데 교집합이, 자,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돼버리면 교집합이 빨간 게 되죠. 그런데 이게 지금 B라는 집합이잖아. B라는 집합. 그러니까 얘가 A가 아니라 B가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바깥으로 나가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야 공통 부분이 영에서 십오 A랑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삼 에이가 십오보다는 크다는 거고, 같다면, 음, 등호가 들어간다면 여기가 색칠이 되는 게 아니고, 왜냐면 이건 X축이기 때문에 여긴 A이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간다고 해서 여기 색칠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빵 뚫려 있는 상태로 십오 자리로 간다는 거야. 아, 그게 무슨 얘기야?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게 뭐야? 완전히 똑같은 상황. 그러면 교집합도 A겠죠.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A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범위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엔 이 경우야. 삼 에이가 음수라면, 즉 A가 음수인 경우에 대해서 보고 있어요. 그럼 얘는 삼 에이에서부터 영까지가 되겠죠. 왜? 음수인 쪽을 지금 찾고 있으니까. 음. 그러면 다시 얘도 수직선상에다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면 영에서 십오라는 거는 처음에 찾아놓은 범위입니다. A의 범위죠. 그리고 나서 B라는 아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가 영이죠. 그럼 만약에 삼 에이가 음수라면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럼 당연히 공통 부분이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한 겁니다. 이런 경우는. 따라서 요게 A의 범위고, 그럼 여기를 통해서 최소값 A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최소값 A는 몇이다? 어, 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오입니다.